어, 파생반에 구조 짠, 짠 거 연습해 보실 분 카톡 이렇게 올려주세요. 지금 K님처럼 이렇게 구조 짜주세요. 참고하게 이렇게 올려주세요. 파생반에 계신 지금 열두 분, 열세 분, 열세 명 계신데 그 사월 차월물 가지고, 아니 그러니까 차월물이든 어, 당월물이든 어, 월물 옵션, 그 월물 옵션에 합성, 합성 포지션 짜면 뭐가 좋냐면요. 일단 아, 뭐가 좋다 뭐 나쁘다가 아니라 어, 포지션을 만들어두면 내가 수익을 어디서 볼 수 있는지 이미 정해져 있어요. 만기까지. 아, 오늘 좀 설명할 게 좀 많아지는데 어, 아직 백, 백 명이 넘어, 넘게 듣고 계시네요. 야, 오늘 보통 장 마감하면 많이 나가시는데 그 보시면 어떤 거냐면 이미 우리가 구조를 짜면 구조를 바꾸기 전까지는 내가 어디서 얼마큼 수익 보는지 알 수가 있어요. 주식이랑 완전 다르죠. 내가 만기가 여기서 끝나면 나는 얼마를 벌겠구나, 얼마를 벌겠구나, 이걸 정해놓고 볼 수가 있어요.
우리님, 이모티콘 좋은 거 가지고 계시네요. 히읗히읗.
예, 이러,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런 수익 구조를 갖춘 이런 수익 구조를 갖춘 어, 포지션을 제가 지금 방에 위클리옵션 포지션 이렇게 올려드리는 거 있잖아요.
귀 쫑긋.
파생반에 이렇게 올려드리는 거 있잖아요. 이렇게 이게 다 외국인들 구조 짜는 구조잖아요. 구조, 그죠? 움직임 구조. 이거 좀 설명드리고 마감할게요. 이따가 마감 천천히 할게요. 그래야 제가 숏 포지션을 그냥 청산 안 하고 더 볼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자, 보시면 여기 보시면 이렇게 구조 짜잖아요. 이게 만기 손익 구조잖아요. 이런 식으로 짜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어디서 수익을 볼지, 예를 들어서 뭐 이렇게 짠다, 뭐 이런 식으로 짠다. 아, 이렇게 짜면 이상하다. 그냥 뭐 보통은 매도를 잡으면은 이러, 이렇게 짜는 경우가 많은데, 이렇게 짜지는 경우가 많은데, <coughs> 아, 이건 너무 너무 간단하구나. 뭐 이렇게 짜진다. 뭐 예를 들어 이런 식으로 짜져요. 이렇게 이런 이런 구조를 짰다고 생각해 보세요. 여기가 예를 들어 뭐 삼백십이고, 어, 여기가 뭐 삼백오고, 뭐 여기가 삼백이고, 여기가 뭐 삼백십오고, 여기가 삼백이십이고, 이미 내가 어디서 얼마큼의 수익을 볼지 여기 도표에 다 나오게 됩니다. 여기는 금액이 얼마고, 예를 들어 여기서 내가 얼마를 번다, 여기서 백만 원을 번다, 여기서 한 백오십만 원을 번다. 한계점도 다 정해져 놓고 갑니다. 여기도 있잖아요, 금액. 그쵸? 이백구십오에서 이들은 얼마 수익을 본다, 이렇게 정해져 있잖아요. 삼백, 삼백이십에서 이들은 얼마 수익을 본다, 이게 도표가 정해져 있잖아요.
그러니까 월물 옵션의 포지션을 짜면 딱 베팅해놓고 바꾸기 전까지는요, 이 도표는 다 제공이 돼요. 에이치티에스에서. 얘를 보고 야, 만기 때 한 내가 한 삼백오 정도에서만 끝나면은 내가 백오십만 원 벌겠네, 그냥 이러고 있을 수가 있어요. 그냥 그 사이에 어떤 구간을 거치어도, 그 사이에 내 평가, 평가가 마이너스 오십만 원이 됐든 마이너스 백만 원이 됐든 삼백오로만 끝나면 나는 다시 이게 백오십만 원으로 바뀌겠네, 이렇게 이미 알 수가 있습니다. 나의 미래를 알 수가 있어요. 그냥 단지 <coughs> 미래 얼마에 끝나는지만 가지고 결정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어느 정도 생각해 볼 수 있는 거야. 시장이 이렇게 흘러가면은 어, 얼추 삼백오로 끝날 수도 있겠다 하면은 그 구간이 딱 정해져 있는 거예요. 대신에 오버페이스로 막 넘어가서 손실을 볼 수도 있겠죠. 그러면 중간에 수정할 수도 있는 겁니다. 약간 여기를 살려주는 거지, 이렇게. 이렇게. 아니면 그냥 버려야 되는 거고 있고. 그래서 범위를 좀 이렇게 하고, 범위 바깥으로 빠지는 경우는 매도가 좀 불리해서 매도를 섞으면 이런 식으로 바뀌어요. 매도를 많이 안 섞으면은 이런 식으로 구조가 되고, 옵션을 매도를 많이 섞으면요 이런 구조가 많아지고요. 매수를 많이 섞으면 이런 식으로 많이 됩니다. 많이 움직여야지 매수가 유리하니까. 매도는 많이 안 움직여야 유리해지니까. 이해되시나요? 그래서 그런 구조를, 그러니까 보면은 여기 보면은 금융투자, 지금 여기 작게 보면 이게 금융투자의 세 번째가, 금융투자는 이런 식으로 구조가 구축되죠. 그쵸? 외국인들은
구간이 그래서 맨날 바가지 키읔.
이런 식, 예, 바가지 모양이잖아요. 다 옵션 매도해서 그래요. 예, 옵션 매도해서 많이 안 움직이는 걸 원하는 거예요. 가만히 있어라, 횡보해라, 이걸 원하는 겁니다. 금융투자의 특징이 그래요. 주로 매도부터 하니까. 예. 그런 것들을 한번 짜볼 수 있으면 어, 되는데 돈이 좀 많이 들죠. 옵션 매도를 같이 짜면. 그래서 파생반에 계신 분들 조사해보니까, 지난번에 금액 조사해보니까 어, 자금 사이즈가 그걸 감당하실 수 있는 분들이 많이 안 계신 것 같아서 일단은 보류를 하고 있었는데, 뭐 연습으로라도 혹은 모의투자 연습으로라도, 모의투자는 연습해볼 수 있으니까 모의투자 뭐 일억 받고 연습을 해보시거나 아니면 뭐 그냥 공부 삼아서라도 해보시면 제가 도움을 드릴 수는 있습니다. 파생반에서. 언젠가는 알아두면 좋거든요. 언젠가는. 그쵸? 언젠가는 내가 그걸 할 수 있는 시기가 오면은, 예, 그러면 좋겠죠. 하여튼 그건 참고하시고요. 아유, 말 길어진다. 그죠? 뭐야, 벌써 네 시 십 분이네. 마감 하지도 못하고 있는데 지금 네 시 십 분이네. 오늘 마감할게요. 지금 백 분 넘게 계시네. 뭐 웬일이에요? 네 시가 넘었는데 백 분 어떻게 계시지? 왜 네 시가 넘었는데 백 분이 그대로 유지가 되고 계신 거예요? 다 듣고 계시, 다 지금 어? 채팅은 못 남기셔도 듣고 계시긴 한 거예요?
보통 이 시간에 다 나가시는데.
다 듣고 있어요.
<laughs>
옵션 안 해도 공부 삼아 선물방 들어가도 되죠? 여유 좀 생기면 한번 들어가 보고 싶네요. 옵션에 대해서 배우고 싶어서요. 완전 초보도 배울 수 있죠?
파파님 지금 계신 분들의 절반은 공부 삼아 들어오신 분이에요. 매매 안 하세요.
요즘 방송 시간 종종 연장되어 너무 좋아요. 키키키윽.
예, 비니파파님 지금 방에 카-, 파생반에 계신 분들 중에서 절반은, 절반은 실매매 안 하시는 분들이에요. 어. 그냥 공부 삼아 오신 분들이 절반이더라고요. 저도 그 설문조사 하거든요. 오면 설문조사에서 보니까 절반 가까이는 그래요. 절반 가까이, 절반 가까이. 어. 그리고 소액으로 그냥 여-, 조금 해보시는 분들.
옵션 말하니 다들 귀 좀 끄키윽. 공부 많이 돼요. 아, 초보고 배울 수 있죠?
어, 지금은 아직 초창기라서 제가 어떤 식으로 계속 나아갈지는 아직 정립은 안 돼 있는데 많이 소통을 하시면서 좀 요청을 하세요. 제가 그 콤프스님 같이, 콤프스님은 그 포지션을 자꾸만 보여달라고 하시잖아요. 그러면 거기에 제가 부응해드려서 요청하는 대로 더 많이 그거를 좀 강화시켜드릴 수 있는 거고, 예, 요청하시면 됩니다. 요청. 지금은 일단 소통 초기 단계 일 기예요.
그리고 중사님 올려주시는 정보만 해도 엄청 도움이 됩니다.
일 기. 일 기. 일 기, 일 기수기 때문에, 일 기수에서는 인원이 적기 때문에 소통이 자유롭잖아요. 그래서 내가 좀 더 필요한 부분이 있으면 말씀해 주세요. 카톡에다가 좀 써주세요. 예, 그럼 저도 참고할 수 있잖아요. 지금은 주식반이야 전 뭐 육 년 칠 년 운영한 거니까 그냥 어느 정도 라인 기준이 잡혀 있어서 그냥 하는 건데, 어, 파생반은 이제 <coughs> 올해 출범한 일 기수기 때문에, 어, 일 기수 여러분들이 많이 도와, 많이 그 소통을 해주셔야 좋아요. 어떤 어떤 점이 나는 좀 더 알고 싶다, 뭐 이런 것들이. 음. 그러면 제가 참고하고, 아, 이 부분을 좀 더 강화시키면 되겠다. 어, 이게 이렇게 좀 만들어 나갈 거 아니에요? 음. 어쨌든 시장을 보는, 어, 눈이 좀 더 생길 수 있는 거니까, 파생상품이라는 게. 그리고 주식반에 계신 분들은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주식반 정회원으로 이미 계신 분들은 제가 비용 어떻게 해드린다 했어요. 이거잖아요. 이미 주식반에 계신 분들은 이거잖아요. 이게 그렇게 저는 부담을 드린다고 생각을 하진 않습니다. 어. 삼 개월에 삼십만 원에 이백십 일, 칠 개월에 삼십만 원이에요. 칠 개월에 삼십만 원. 칠 개월에 삼십만 원이면 정회원분들 칠 개월에 삼십만 원이면은 칠 개월 동안 삼십만 원으로 뭘 할 수 있어요? 하루에 천사백 원이거든요? 커피가 요즘 얼마예요? 하루에 천사백 원이에요. 천사백 원, 천사백이십팔 원.
지금 이 전에 먼저 들어오신 분들은 <coughs> 이 구조가 아니어서 이, 다른 거였는데 그리 큰 차이가 없어요. 큰 차이가 조금 더 어, 생긴 거. 나중에 뭐 연장하시면 오 일 더 드리고 하면 되니까. 어, 그래서 이게 가격이 뭐 그래서 공부 삼아 들어오시는 분들이 계셔서 어, 뭐 계신다면은 솔직히 뭐 학원비 더 안 되는 수준이라고 생각하면, 저는 그렇게 생각해. 뭐 여러분들이 어떻게 생각하는지 모르겠지만, 음. 보통은 근데 파생반 파생상품 가지고 선물옵션 가지고 어, 하는 데는 보통은 한 달에 백만 원 더 넘어가는 게 되게 많아요. 한 달에 백만 원 넘어가는 데도 되게 많습니다. 예. 한 달에 백만 원 넘어가고 한 달에 삼백, 한 번 교육비에 삼백만 원 들어가는 데도 있어요. 수백만 원 들어가는 데 되게 많아요. 어, 보통 한 달에 백, 파생은 좀 비싸요 원래.
조만간 한번 연락드리겠습니다. 그냥 거의 공짜 수준이네요.
아, 저는 이게 부담을 드린다 생각을 전혀 하지 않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의 생각 나름 뭐 있으시겠지만, 음, 저도 최대한 낮추어 드리려고 회사, 계속 협의한 거니까. 음. 하여튼 그래요. 아우, 이거 마, 마감을 계속 연장하는 게 좋다고요, 김소님? <laughs> 방송 시간이 종종 연장돼서 좋다고요?